성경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 두꺼운 그 성경 내용의 전체적으로 그 핵심이 무엇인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니까 어, 기독교는 성경 말씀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야. 그 하나님과 인간 간의 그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그 말, 말씀으로서 소통이 된다 이거야. 인간, 인간도 혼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말을 듣고서 어, 소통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과. 그래서 근데 그 성경의 핵심이 무엇이냐 이거야. 그 많은 그 저 적혀 있는 내용들 중에서 성경의 핵심이 무엇인가? 핵심이 있다. 어, 그것이 바로 거듭나는 것이다.
예수께서 분명히 얘기했어. 어? 거듭나야 한다. 거듭난다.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영이 거듭나야 돼. 육체가 거듭나는 게 아니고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날 때는 육체를 가지고 태어난다 이거야. 멀쩡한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야. 짐승과 똑같이 어, 동물이나 식물이나 이거 전부 육체야. 흙으로 만든 것이야. 동물도 흙으로 만들었어. 그래서 인간의 몸도 흙으로 만들었어. 근데 거기서 어, 인간은 영이 있대. 하나님이 인간의 그 계에는 영을 불어넣어서, 영은 바로 하나님의 그 영을 말하는 거야. 하나님의 입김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김을 불어넣음으로써 인간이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산영이 되었다는 표현이 있어. 영이 살았다 이 말이. 짐승에게는 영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었기 때문에 아, 인간이 영적인 존재, 즉 하나님과 똑같은 영과 혼과 육 삼위일체가 된 것이다. 짐승들은 영이 없다. 그러니까 어, 이 죽음이라는 것은, 삶과 죽음이라는 것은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영이 살고 영이 죽기도 한다. 짐승들은 영이 없으니까 살지도 못하고 죽지도 못한다 이거야. 흙이 흙으로 돌아가는 거, 그거는 죽음이 아니야. 아, 삶과 죽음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아, 그것은 바로 영을 두고 하는 얘기다. 영이 살았으면 산, 살아, 산 인간이고, 영이 죽어버리면 그건 죽은 인간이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 사도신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말세 때 최후의 심판은 어떻게 되느냐? 산자와 죽은 자를 가린다. 그러니까 죽은 자는 천당에 못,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가 없다. 죽은 자는 사탄과 같이 지옥으로 던져질 것이다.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를 구별해야 한다. 그래서 인간이 지옥으로 마귀와 같이 빠져들지 않으려면은 영이 살아나야 된다. 그것을 거듭나는 것이라고 한다. 예수께서 분명히 얘기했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을 보지도 못한다 그랬어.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똑같이 영이 있는데 그 영이 시체로 시체로 있는 거야. 에덴 동산에서 죽은 거야. 아, 선악과 따먹자 말자. 따먹는 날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그 따먹고 그때 죽은 영을 가지고 오늘날 모든 인간들은 어, 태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영이 죽은 상태로 태어나는 거야. 육체만 태어나는 거야. 아, 그래서 그 영이 에, 살려, 살아야 된다. 살아야 하나님과 아, 같이 대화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어, 영이 어떻게 살아나느냐? 예수께서 그랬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는 부활이야. 죽었다가 부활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이 되는 것이다. 예수를 믿을 때 인정만 하면 돼요. 믿는다 하는 것을 사람들은 뭐 어렵게 자꾸 생각하는데, 믿음이란 믿는 거야. 마음으로 믿는 거야. 육체적으로 믿는 놈들은 전부 똥짜발이 차버려야 돼. 지옥으로 떨어지게 말이야. 육체로 어떻게 믿나? 마음에 이른데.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에, 그런 그 일인데 그거는 영적으로 되어지는 것이요. 마음으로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인간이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되느냐? 의의 열매를 맺으면 의인이 되느냐? No. 의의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하는 놈들은 전부 위선자야. 전부 시체들이야. 시체가 어떻게 해서 의의 열매를 맺겠나? 예수께서 분명히 얘기했다. 의와 의인은 그 산 의에서 의의 열매를 맺고 죄인은 죄의 열매만 맺게 돼 있대. 그것이 자기 그저 족보가 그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영이 거듭나야만 된다. 그래서 이 영이 어떻게 거듭나지? 부활이신 예수로 인해서 거듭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요즘 저 교회, 기독교회에 나가면은 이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성령으로 거듭나는 데 대해서 어, 강조할 줄 모르는 그런 어, 경우가 많은데, 많은 게 아니라 전부 거의 전부 다야. 팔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거 왜 그러냐 하니까 그 목사 자신이 지가 그저 거듭나지 못했어. 목사가 그 저 죽은 시체를 가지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 시체가 가는 곳인 지옥으로 마귀를 따라서 마귀를 하나님으로 빨고 있으니까. 그리고 마귀와 같이 마귀도 사랑을 한단 말이야. 자기 새끼들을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야들아 멀리 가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해가지고 지옥으로 다 데리고 가는 것이다. 지옥은 마귀를 위해서 만든 것이야. 인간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야. 인간은 지옥 가면 안 돼. 그 족보가 없어요. 예수와 함께 천국으로 하나님과 같이 의인으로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거듭나야 한다. 그래서 거듭나는 것이 뭔지 모르는 그 교회는 왜 그러냐 하니까 십 년을 다녀도 거듭나지 못했어요. 십 년을 다녀도 똑같아. 그거는 그, 그 목사, 설교하는 목사 새끼가 마귀 새끼라서 그래. <laughs> 마귀 새끼한테 꼬여가지고 아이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지랄들 하는데 그거 아무나 해봐 소용없지. 그건 지옥으로 가는 거지. 지옥으로 팍 가게 될 것이요. 그 내가 <laughs> 내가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어, 없지, 거의 없어. 어? 어, 영을 분별한다는 말이 있어. 영을 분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은사라고 그러는데, 은사. 목사 설교 이렇게 들어보면은 아, 저 사람 엉터리다, 마귀 새끼다 <laughs> 하는 그걸 내가 알 수 있다니까. 그래서 어, 교회 생활 보통 한, 한, 한 일 년, 이 년, 뭐 일 년까지도 할 필요 없어. 근데 한 일 하고 거듭났다는 그런 거 확실한 뭐가 없으면은 그거 교회, 교회에 다니지 마. 그 목사가 가짜 새끼야, 그거 마귀 새끼야. 어? 그래, 탈북자들 같은 경우도 그래. 탈북자들 말이야, 목사 도움으로 탈북하는데 도움, 음, 도움이 돼서 무사히 탈북을 하고 그런 거는 좋아. 뭐 인간적으로 도, 도, 도와준 거니까 고마운 거 아니야. 그러나, 그러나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것이다. 에이? 지옥으로, 그 목사 따라서 지옥으로 갈 것이냐? 그걸 어떻게 할지 그건 자기 자신의 문제야. 어, 이걸 영어로 보면은 the core, core라는 것은 핵심을 말한다. The core of the Bible, 성경의 핵심은 rebirth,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birth라는 건 태어나는 건데 rebirth니까 다시 태어나는 것. 근데 뭐가 다시 태어나느냐니까 아, 육체가 아니고 spirit, 영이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다. 아, 그 내가 이거 이 영상을 올린 이유가 뭐냐면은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이 많아. 이거 저 신학자들 말이야. 이것들 보면은 말이 많아. 근데 그 성경의 핵심이 뭔지를 모르고 있어. 어? 성경의 핵심은 거듭나는 것이다. 거듭나서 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Rebirth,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한다.
다시 태어나지 못하면 마귀를 따라서, 사탄을 따라서 어, 사탄을 하나님으로 빨면서 지옥불로 그대로 들어가게, 쳐들어가게 될, 던져지게 될 것이다. 에? 그것이 인간의 숙명이다. 그 숙명을 바꾸기 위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 그랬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부활이다. 죽은 시체에게 필요한 것이 뭐가 있나? 새 생명이다. 새 생명. 그 외에는 필요한 것이 없다. 교회 생활의 목적이 뭐야? 영생이다. 영생, 저 거듭나는 것이다. 영이 살아나는 것이야. 인간의 영은 전부 죽은, 죽어 있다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죽어 있는 거야. 에덴 동산에서 죽었던 그 시체를, 영의 시체를 그대로 가지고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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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죽은 시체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것이 예수를 믿음으로써 거듭나게 살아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산자가 돼야 돼. 사, 어, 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죄에 대한 심판은 아니다. 죄에 대한 심판은 예수에게 내려버렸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은 없다. 형벌도 없다. 다만 죽은 자냐 살은 자냐. 너는 영이 살았나? 너는 영이 죽어있나? 시체냐? 시체는 지옥으로 가게 된다. 영이 산 자는 하나님과 같이 영생할 것이요. 천당에서, 천국에서. 어, 그래서 그것이 성경의 핵심이다. 성경 저저 얘기 보니까 말이야, 성경 가지고 뭐 이야기하고 뭐 이론 저런 저런 하는데 그거 다 필요 없어. 전부 이제 다, 다 불통에 다 집어쳐놔버려. 다 태워버려요. 영이, 영이 죽은 영이, 내 죽은 영이 살아나는 것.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야. 그 외에 있으면 그 마귀 새끼다. 어, 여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의 말씀인데, 죽은 자, 이 세상 모든 인간은 죽어서 태어난다. 죽은 시체가 태어난다 이거야. 영적으로. 육체는 멀쩡하게 태어나지만 동물과 같이 그 속에 있는 영이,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하나님과 똑같이 그 영이 죽은 시체가 되어져 있는 것이다. 에? 그러니까 그 시체는 어, 최후의 심판 때 어, 예수께서 뭐를 심판하느냐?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때 에, 죽은 자니까 영이 시체다 이거야. 그런 사람은 어, 하나님과 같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지옥으로 던져버린다. 마귀와 같이. 마귀가 이리 오너라 이리, 마귀가, 마귀도 사랑이 많다고. 그러니까 자기 새끼들을 이리저리 딱 끌고 모아가지고 지옥으로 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어, 이게 살아나려면은 어떻게 하느냐 하니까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아들이 예수, 예수의 음성을 들어야 돼. 듣는 자는 살아난다. 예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어떠한 음성인지 이든 상관이 없어요. 내용이 무엇이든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의 음성만 들으면 살아나는 거야. 예수께서 어, 나에게 할 말의 그 내용, 실질적인 내용이 뭐겠나? 죽은 시체를 향해서 예수께서 뭐라고 말하겠어? 시체야 일어나라! 나사로야 나오라! 하는 그것밖에는 어, 할 말이 없다. 그래서 듣는 자는 살아나리. 예수 음성만 들으면 살아나는 거야. 에, <laughs> 나는 그걸 경험을 한 사람이야. 그, 그런, 그런 그 체험이 없는 사람은 어, 천당으로 하나님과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아, 그런 행운을 맞도록 해야 된다. 성경을 어, 평소에 계속 읽고 외우고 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어? 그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읽고 이렇게 하다가 적당한 시간에 어, 특별한 환경에서 그 성경 말씀이 실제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는 예수님의 음성으로 내게 들릴 때가 있다 이거야. <laughs> 그게 딱 들어오자마자 나의 죽은 영이, 영의 시체가 벌떡 일어나 버린 거야. 그렇게 된다 이 말. <laughs> 나는 그렇게 했어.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야만 된다. 그 교회에 십 년, 수십 년 다녀도 <laughs> 예수 음성 못 듣는 그런 사람이 많이 있어. 예수의 음성을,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을 해도, 읽고 그렇게 외우고 해도 어, 그게 예수의 음성으로서 내게 들리지를 않는다 이거야. 그 왜 그러냐 하니까 자기 주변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한 놈도 없어서 그래. 한 사람도 없어서 그래. 그 목사 새끼가 마귀 새끼야. 그래 그 목사 새끼 설교 일평생 들어도 지옥으로 간다. 지옥으로 목사님 목사님 갑시다 갑시다. 지옥으로 어, 끌고 간, 간 목사 새끼들이야 그게. 그래서 그게 한국 교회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그가 다 그, 그런 거야. 이게 이게 내가 <laughs> 틀린 말 하는 게 아니야. 참 답답한 말 일이지. 아, 오일팔, 예를 들어 정치적으로 오일팔이 그게 민주화가 아니야. 그거 저 김대중이 이 새끼가 핵사기꾼 이놈의 새끼가 김일성이하고 짜가지고 남한을 갖다가 점령하려고 했던 거야. 근데 그걸 지금 민주화라고 지랄들 하고 있잖아. 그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다 미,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처럼 생각이 완전히 거꾸로 <laughs> 돌아가고 있는 거야. 이? 마귀가 지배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진리가 없으니까. 그 마음에 진리가 없으니까. 정, 성령이 없으니까. 진리의 영이 있어야 돼. 진리의 영이 없기 때문에, 에? 거짓말인지 참말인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 그것이 부조리라는 것이다. 이 세상의 부조리야. 예, 이것을 영어로 하게 되면은, 아, 한국 사람들 영어로 말을 하면은 똑바로 알아듣고 한글로 하면은 못 알아들어. 귀가, 귀가 어두워가지고 면역이 돼가지고 마귀한테, 예? 찍혀가지고. 그래서 영어로 이걸 보면은 Truly, truly I say unto you, 예수의 말씀이야. 진실로 진실로 I say unto you, 너에게 말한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An hour is coming. 시간이 온다 이 말. An hour, 하나의 시간이 온다. And is now here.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다. 그 시간이 와 있다 이 말이에요. 시간이 오는데 그 시간이 지금 지금이라. 지금 왔다 이 말이에요. 예수를 말하는 것이다. When the dead will hear the voice of the Son of God. The dead, 죽은 자들이, 죽은 사람들이 will hear, 들을 것이다. The voice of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when, 때가 어, 오나니 지금이다. 바로 지금 왔다. 이미 왔다 이 말이야.
And those who hear, 그리고 듣는 사람들은, those who hear, 듣는 사람들은 will live, 살 것이다. 산다. 듣는 자는 산대. 보통 사람들은 어, 영이 죽은 시체로 태어난다. 태어나면서부터 영이 시체가 되어 있는 거야. 두려워한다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어, 그 마음속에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에, 영은 지옥으로 던져질 것을 느끼는 거야. 그거 영감이야. 영적인 감정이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이다. 두려움 없는 사람 없다. 그래서 어, 에, 근데 예수의 음성을 듣게 되면 예수의 음성이 그 사람을 살려버린다 이거야. 예수의 음성을 듣고 will live, 산다. 산다. live는 산다 아니야. 살아있다도 되지만 살게 된다. 그래서 예수, 아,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안에 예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바로 지금이래. 지금이래. 이천 년 전에 했던 말씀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예수, 예수님은 영으로서 지금 이 순간도 있는 거야. 지금 내, 내 마음속에도 영이 있는 거야, 이 사람들아. 예수의 영이 지금 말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라고. 지금 이, 지금 내가 이 읽어주는 이 내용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이야. 예수의 생명이야. 영이 뭐냐고 어 뭐 그 머리를 돌리고 있는 그런 그 무식한 놈들이 있던데, 무식하고 교만한 새끼들 말이야. 영이 바로 이것이다. 예수의 말씀 이것이 영이다. 영이요 생명이라. 생명도 바로 예수의 말씀이 생명이야. 성경을 외우면 그것이 바로 생명이야. 영적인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다. Those who hear, 듣는 사람들은 will live, 산다. 산다. 듣는 자는 살아난다. 예수의 음성을 듣기만 하면 살아난다 이거예요. 예수께서 내게 음성을 들려주려면 그 무슨 내용으로 이야기하겠어? 시체를 향해서. 시체가 듣기는 뭐를 듣나? 기, 귀도 다, 귀도 다 썩어 빠졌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의 부활의 능력으로 살려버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의 음성인 것이다. 그럼 예수의 음성을 들어야 돼. 나는 예수의 음성을 들었어, 이 사람들아. 어.
운 좋게도 그렇게 들어서 들어, 듣는 즉시 내 영이 거듭나가지고 어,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한다. 내가 거듭났을 때, 내가 거듭났을 때 하나님은 아이야 이놈아 됐구나, 찾았다, 이렇게 이제 기뻐하고, 또 예수도 기뻐하는 거야. 예수가 자기 목숨을 버렸으니까 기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예수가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laughs> 나도 나도 기뻐하는 것이다. 천국의 기쁨이라고 그래. 천국의 기쁨. 파스칼, 아, 파스칼이라고 알지? 사상가. 그 파스칼이 방세라는 책을 썼는데 그 맨 뒤에 방세 그 저 내용은 쓰레기 같아. 읽을 필요 없어. 그는 맨 뒤에 한 오, 육 페이지 되는데 그게 파스칼이 거듭났을 때 느끼는 그 감정을 적어놨는데 거기에 아마 천국의 기쁨이라는 말이 나올 것이다. 아, 그래서 그것은 아, 예수의 음성을 듣고 거듭나게 된 것이다. 그 기쁨을 다 사람들은 다 맛을 봐야 돼요. 기쁨을 찾아야 돼. 에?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그러니 기뻐할 수밖에. 하나님도 기뻐하고 예수도 기뻐할 거고 <laughs> 예수님은 얼마나 기뻐하겠나? 자기가 무덤 속에 갇혀가지고 말이야, 어? 십자가에 못을 꽝꽝 꽝꽝 때려박고, 아이 새끼들아 좀 더 삶아가라, 아우야 아프다, 그렇게 소리쳤을 거 아니야. 어? 예수도 성정이 인간, 인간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못을 때려친 거 얼마나 아프겠나. <laughs> 손에 바늘만 찔러도 아픈데 그런 고난을 겪었으니까, 어? 그 결실을 거둘 것을 얼마나 미쳐 있겠나. 그러니까 내가 예수께 예수요 감사합니다. 그 말 한마디, 말 한마디다, 한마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의인이 되는 것이다. 사람 의의 열매를 맺으려고 미친 듯이 노력하는 이 마귀 파리 이놈의 새끼들 전부 지옥 간다. 마음으로 믿는 것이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행동으로 행동으로 믿어서 지옥으로 꼬라박히고 이래 된다. 마귀와 같이. 그러나 마음으로 믿어서 어 예수여 감사합니다. 잘 죽어서 죽었습니다. 에? 죽어줘서 고맙소이다. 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지. 그렇게 해서 어, 거듭나게 되는 것이다. 그때 성령이 성령이 진짜 있는 것을 그때 느끼게 된다. 내가 예수를 인정할 때, 예수의 에, 죽음과 부활을 내가 믿을 때, 성령이 내 마음속에 날라 들어온다. 실제로 날라 들어온다. 그때 성령을 느끼는 거야. 그래서 어, 감사하게 되고 어, 거듭나게 되고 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다 이거야. 성경의 핵심이야. 내가 여자 이, 저, 이